한 어린아이가 고아처럼 지내게 되었는데 예수님 만나 일생이 바뀌어진 귀한 아이가 있습니다. 톰 모나힌이라고 하는 도미노 피자의 창업자인데 전세계 1만 6천 개의 영업장을 가진 프랜차이즈 이 도미노 피자는 전세계 종업원 수가 30만 명이 넘고 1년 매출액이 47억 640만 달러, 약 6조 7,500억이 넘습니다. 톰 모나힌은 4살 때 트럭 운전사였던 아버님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아이 둘을 키울 능력이 없어서 그 아이 둘을 세인트 조셉 고아원에 갖다 맡겼습니다. 톰은 걸핏하면 친구들과 싸우며 거칠어졌고 학교에서 퇴학까지 당했습니다. 그런데 톰을 품어주고 늘 돌봐줬던 베레다라고 하는 수녀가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절대 버리지 않으셨다. 큰 별을 따도록 노력하렴. 위로하고 꿈과 희망을 가지라 그랬습니다. 톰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에 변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신의 잘못된 모습을 바꾸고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살면서 군대를 갔다 온 후에 미시간 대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문제는 학비가 얼마나 비싼지 동생하고 같이 학비를 벌기 위해서 피자 가게를 운영하게 됐습니다. 도미닉스라고 하는 조그만 피자 가게를 열어서 동생과 함께 하며 낮에는 학교하고 저녁엔 와서 피자 가게 일을 하는데 제일 좋은 재료들로 만들어서 고객들을 감동시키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왔습니다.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학교를 다닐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학교를 중퇴하고 23살의 나이에 도미노 피자를 창업합니다. 그런데 많은 손님을 다 받아들이기 힘들고 사람들이 또 기다렸다 가야 되고 피자를 주문하러 와서 피자가 만들어지면 또 집에 가야 되니까 어떻게 저 사람들에게 좀 편하게 피자를 먹게 할 수 없을까? 그래서 생각한 것이 집으로 배달해주는 일을 한번 해야 되겠다. 이것이 큰 성공을 이뤄가지고 너도나도 도미노 피자에서 피자를 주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1970년대에는 가맹점이 100군데를 돌파했고 1980년대 중반에서는 매일 평균 3개의 가맹점이 생겨났습니다. 큰 성공을 거두니까 그가 프로야구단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도 사들이고 요트, 자동차, 헬리콥터, 심지어 성을 통째로 사서 개인 저택과 회사 본부를 짓게 됐는데 항상 마음이 공허했습니다. 마음이 기쁨이 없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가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을 읽게 됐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남은 여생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로부터 모든 재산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1998년에 은퇴하면서 그는 도미노 피자 지분 10억 달러를 매각하고 사회로 환원시키고 교육에 투자를 해서 플로리다의 아베마리아 대학을 세우고 또 피, 낙태, 포르노를 반대하는 운동을 벌이면서 기독교 정신으로 나라를 굳건히 세운 일에 그는 앞장섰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남들이 생각하면 해봤지 실행하지 않았던 것을 실제해보고 또 그것을 가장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남들보다 더 노력했다는 것뿐입니다. 어린 시절을 불우하게 보냈거나 많이 배우지 못한 것은 하나의 환경에 불과합니다. 성공하겠다는 굳은 결의로 남보다 배 이상 노력한다면 누구나 자기 분야에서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교만과 고집으로 살았던 우리 모두가 우리 잘못을 회개하고 겸손히 우리 주 앞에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모습이 되어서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 영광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일생 동안 넘치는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